어휴, 이게 뭐야? 아, 여보! 일로 와봐요!
아니 여보, 무슨 일이에요?
아니, 제비가 물어다 준 박씨를 심었더니 박이 이렇게 크게 열렸어.
박이라도 잘라서 죽이라도 씁시다.
박이 커서 한 달은 먹겠네.
흥부가족 만세!
아따, 뭔 놈의 박이 이렇게 안 썰린디야.
톱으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여보, 비켜봐요.
아이고, 안 다치게 조심해요.
전기톱으로도 박이 안 썰리네.
잠깐만 있어봐요. 여보, 비켜봐!
면허는 있어요?
야, 이래도 안 부셔져?
그럼 어쩔 수 없지.
아, 여보, 그게 뭐예요?
당신이 노부 형님 집 날린다고 사놨던 다이너마이트예요.
아, 그게 있었지?
제가 설치할게요. 삼, 이, 일.
아유, 이래도 박이 안 부서진다고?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 뭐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 당기시오?
당겨봐요.
아이고!
오, 이제 우리 부자다. 어, 무슨 박이 이렇게 많이 열렸대? 여보!
무슨 일이에요?
제비가 물어다준 박씨에서 박이 이렇게 많이 열렸어요.
빨리 박을 잘라봅시다.
뭐가 나오려나? 짝짝짝 짝짝짝.
아유, 이게 뭐예요? 꽝이라는지?
꽝이라고요?
다른 박을 잘라봅시다.
그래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아유, 축하합니다.
뭐야, 운동에 박 터트리기야 뭐야?
제비 이놈 장난하나?
여보, 우리 다른 박이 또 있잖아요.
빨리 잘라봅시다.
제발 먹을 거 나오게 해주세요.
아유, 이게 뭐요?
이번엔 뭐예요? 먹을 거예요? 혹시 모르니까 먹어봐요.
먹어보라고?
먹는 걸지도 모르잖아요.
아, 이빨 싹 나갈 뻔했네.
아, 절로 치워요.
에이, 이제 마지막 남은 박을 썰어보자고.
그래요. 정성을 다해야 좋은 게 나오죠. 눈발이 더럽게 없다니까.
에?
아이, 나, 나, 나.
와메!
우와, 강냉이다!
여보, 이 정도면 한 달은 먹겠어요.
제가 강냉이로 죽 끓여왔어요. 저 뜨거워요.
어, 여기다 올려요.
하하하하.
이제 이번 박이 마지막 박이구먼.
여보, 애들이 배고프다고 난리예요.
이번 박에는 좋은 게 들어있을 거예요. 이제 한번 썰어볼까?
먹을까, 먹을까. 어휴, 뭐가 나왔어요?
박 속에서 그냥 박이 나왔는데?
뭐야, 사이즈만 좀 줄었네.
다시 한번 썰어봅시다.
삐끼 삐끼 먹을까. 어머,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아니, 또 박이 나왔어요.
사이즈가 더 줄었네요.
아, 얼마나 좋은 게 들었길래 이러지?
아, 빨리빨리 다시 썰어봐요. 먹을까, 먹, 먹을까.
아이,
아, 뭐야, 왜 자꾸 작은 게 나와?
이게 뭐요?
이거 몰래 카메라예요?
설마 제비가 은혜를 이렇게 갖고 왔어?
그쵸? 아, 그냥 계속 계속 썰어봐요.
에? 에게!
아, 또 또 썰어봐요.
에메! 아니, 너무 작은디?
이번 거 너무 작아서 잘 보이지도 않네. 아니, 이렇게 콩알 만한데 뭐 좋은 게 들었겠어요?
혹시 다이아몬드?
빨리 썰어봐요.
좋은 거 나와라!
아이치!
여보, 마을에 장기자랑 대회 열리는 거 알아?
네, 일 등 상품이 쌀 두 가마니래요.
그럼 뭐해, 내가 특별한 장기가 없는 걸.
내가 뭘 바래. 죽 써먹게 박이나 썰어요.
어휴, 누구셔? 예, 안녕하세요, 윙봉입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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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파민 그분이네.
아, 그 도파민 한 번만 해주셔요.
와, 되게 멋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얼굴은 별로 안 멋있다.
예. 우리 장기자랑에 흥부팀으로 한 번만 나가주면 안 돼요?
그래요, 쌀 두 가마니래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참가자입니다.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뭐 하나 더 보여주실 거 있나요?
모기소리 개발을 했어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기자랑 일 등은 윙보!
우와, 우와!
이제 그 쌀 저희 주시는 거죠?
박이 엄청 크게 열렸어요.
아유, 제비야 고맙다. 얼른 썰어보자고. 이.
뭐가 들어있으려나? 흥부 too bad me, 흥부 too bad me. 어? 이게 뭐지?
쓰레기가 들어있어.
끈적끈적하네요.
바닥에 떨어진 머리카락이나 청소하슈.
똑똑하다니까.
이번엔 좋은 것 좀 들어있어라.
흥부 오빠 힘내라.
캡틴 아메리카 assemble.
어? 구글 기프트 카드라고 써있는데요?
먹는 건가?
이 딱딱한 걸 어떻게 먹어요?
구워 먹는 거겠지.
아, 맞네.
어?
어머, 다 녹아버렸는데요?
이게 녹아버리네. 박이나 또 썰자고.
먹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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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까.
아이언맨. 이게 뭐지?
이게 뭐야?
그거 대파 대가리 같은디?
무식한 양반.
그럼 뭔디?
딱 봐도 코에 꼽는 거잖아요. 이렇게.
아, 변속할 때 똥내 나지 말라고.
빨리 박이나 또 썰어봐요.
촤! 촤! 뭐야 이게?
딱 봐도 도마잖아요.
남자가 주방일을 어찌 알아? 여보, 제비가 물어다 준 박씨가 아주 탐스럽게 열렸어.
또 필요없는 물건들만 잔뜩 나오는 거 아니에요?
떼기, 우리 제비를 뭘로 보고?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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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어짜 어짜 어짜.
먹을 거 나왔어요?
아니 이게 뭐지?
에이그, 무식한 양반. 매주 보관함 아니에요.
먹을 게 나와야 되는데 보관함이 나오냐?
그냥 걸어놓으면 냄새 나니까.
제발 이번엔 좋은 거 나와라.
빰빰빰빰 먹을 거.
다 비켜!
그게 뭐예요?
아이 무식한 옆이었네. 장롱 아니여 장롱.
아, 왼짝은 내가, 오른짝은 당신이 써요.
이번 박에는 뭐가 나올라나?
흥부가 좋아하는 랜덤 박.
정밀 타격! 아싸, 올여름은 시원하겠구만.
혼자만 시원하면 다예요?
죽부인이 하나밖에 안 나온 걸 어떡해요?
얼른 다른 박도 썰어봐요. 흥부가 박을 썬다고 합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어머, 여보, 이건?
왜? 좋은 거야?
산에 약초 캐러 갈 때 메고 가요. 으쌰.
아, 구린데?
약초를 멋으로 캐요?
알았어, 내일 산에 오픈런 해야겠다. 여보, 박 좀 썹시다.
먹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 언제까지 톱질을 하게 할 거야?
언제까지 덥지를 하게 할 거야?
먹을 거 나왔어요?
이건 고무고무 열매인디?
그거 먹는다고 배부르겠어? 당신이나 먹어요. 여보, 사과 좀 따주세요.
그거 식은 죽 먹기지? 고무고무 팔!
와!
자, 여기 있어.
잘 먹겠습니다.
이번엔 놀부 형님네서 쌀을 뿌려볼까?
아니 여보, 어떡해요?
고무고무 고무 파!
어, 어. 여보, 근 오 년 만에 흰쌀을 처음 먹게 됐어요.
또 뭐 먹고 싶어요?
통닭이요.
통닭? 고무고무! 얼른 튀겨와요.
이걸 그냥 어떻게 먹어요?
아유, 걱정 마요.
아니, 어쩌려고요?
고무고무!
오! 닭이 진짜 맛있게 익었네?
그 얘기 들었슈? 마을 농구대에서 우승을 하면 쌀 한 가마니를 준대요.
뭐하고 있어요? 지금 빨리 참가해야지. 한 골만 더 넣으면 우승이에요.
덩크슛!
만세!
우리 골대에다가 덩크를 했네.
여보, 세팅 다 끝났어요.
오! 예! 후! 레고? 이게 뭐지?
으, 딱 보면 몰라요? 이렇게 조립해서 빨래판으로 쓰는 거잖아요.
역시 소학교 출신은 달라.
다음 박 세팅 끝났어요. 밖에라니까 무슨 기타를 들고 와요?
비켜요! 오, 그게 뭐예요?
딱 보면 몰라요? 달걀이잖아요.
드디어 먹을 게 나왔구먼. 어휴, 이게 뭐야?
부화가 됐네? 신기하게 생겼네.
여기요, 여기! 와, 내가 진짜 갖고 싶어 했던 건데.
아니, 그게 뭔데요?
아, 재밌다.
나도! <laughs>
여기에요, 여기!
또 슈퍼맨 불렀어요?
아니, 메가더 장군.
오, 눈맵 좋네.
롤렉스 시계? 왜 쓰잘데기 없는 게 나왔어?
아유, 무식한 양반. 롤렉스 시계가 왜 쓸데없어요? 이렇게 엿 바꿔 먹으면 되지.
역시 서울 소학교 출신이라 똑똑하구먼.
여보, 엿 먹어요. 다음 박에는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먹을 게 다 떨어졌어요.
박이나 한번 깨볼까?
하도켄 하도켄 어류켄.
이게 뭐예요?
딱 보면 몰라요? 떡이잖아요. 백설기.
그래?
어때요? 빨래비누였네.
죽을 뻔했어요!
Yoga Fire!
이게 뭐지?
딱 보면 몰라요? 면도기잖아요. 전기 면도기.
그려?
전기 충격기였네.
요 단간군 날 뻔했잖여!
박이나 썰어봐요.
Sonic Boom!
이건 총인디?
싸봐요.
위험하잖여!
앞에다 쏘는데 뭐가 위험해요? 싸봐요.
아!
여보!
또 죽을 뻔했잖여!
이번엔 내가 썰어볼게요. 생선이 나왔어요.
생선 대가리가 두 개인디?
어두움이 몰라요? 대가리가 제일 맛있는 거?
그래? 음,
여보! 무슨 화장실에 그렇게 오래 앉아있어요?
아, 당신 때문에 배탈 났잖여! 오, 오, 너무 많이 나오는데? 오, 아이고, 너무 높은데?
여러분, 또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댓글 남겨주세요. 이 박은 뭐가 들었길래 이렇게 못생겼대? 여보, 이 박 좀 썰어봐요.
채! 뭐야, 나랑 방에서 똑같은 사람이 나왔네? 너 누구냐?
어머, 누가 진짜 흥부예요?
내가 진짜 흥부지. 얘는 점이 있잖아. 가짜야. 뭔 소리야. 내가 진짜 흥부야.
누가 진짜 흥부인지 내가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좋아. 자신 있지?
나랑 카리나랑 물에 빠지면 누굴 구할까요?
당연히 마누라지. 당연히 카리나지.
카리나라고 얘기한 거 보니까 여기가 진짜 흥부 같은데?
내가 진짜라니까.
내 속옷 사이즈는?
C컵. 어, 아니 D컵. 딱 봐도 A컵이지 무슨.
A컵이 맞긴 한데 내가 밥 먹고 제일 먼저 하는 것은?
양치질 식후땡.
내가 지나갈 때 나는 냄새는?
조말론 향수 냄새. 고등어 대가리 썩은 냄새.
우리가 최근에 싸운 이유는?
내 사랑이 부족해서 레깅스 입은 여자 쳐다봐서.
이제 선택할게요. 제 선택은 점이 있는 흥부!
와! 내가 진짜 누굴 선택하는 거요?
날 아껴주는 흥부랑 살 거예요.
여보!
여러분, 다음 박에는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자, 오늘도 박을 한번 깨볼까라!
나이키 운동화 나오게 해주세요. 비나이다.
에이사이트! 에이사이트! 어휴, 이게 뭐야, 이게?
Trallallero trallallà, porco Dio e porco Allah.
뭐라는 거요?
어? 저 나이키 운동화다. 빨리 싸워요.
야, 자, 여기 있어.
Trallallero trallallà.
아, 나이키 운동화다.
또 뭐 갖고 싶으시오?
날도 더워지는데 샌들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샌드라, 나와라!
Lirili larilà.
얜 또 뭐라는 거요?
어, 저게 뭐예요?
어, 여보, 제 샌들 신었다.
빨리 싸워요.
알았어! 시간 멈추지 마!
Lirili larilà. Elefante.
자, 여기 있어.
흥부 오빠 짱.
내가 오늘 소원 다 들어준다. 빨리 얘기해봐.
나 핸드백 갖고 싶어요.
전방 수류탄! 어이, 얜 또 뭐라는 거요?
Bombardiro cro.
이건 비행기요, 악어요.
악어면 악어 가죽? 빨리 싸워요.
자, 아! 악어백만 들어왔어.
흥부가 기가 막혀. 흥부가 기가 막혀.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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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ng
어, 이게 뭔 소리지? 어?
박에서 나는 소리 같은데? 어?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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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아, 도망쳐요!
Sahur.
도망쳐요!
아, 여러분, 다음엔 박에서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Sahur. Sahur.
댓글 달아주세요. 여보, 오늘은 박 안 썰어요?
아유, 오늘은 좀 귀찮네. 친구들한테 부탁해야겠다.
친구들이요?
트랄랄렐로 트랄랄라!
Trallallero trallallà, trallallero trallallà.
에? 근데 이게 뭐지? 십억이라고 써있는디?
아니, 이거 잘 비벼가지고 뒷간에서 똥 닦을 때 써요.
어, 부드럽게 잘 닦이겠구먼.
박도 썰어봐요.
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
Bombardiro crocodilo.
어? 아, 이게 뭐지?
어? 이벤트인가? 열어봐요.
노류겐!
아, 이거 오물풍선이었잖아. 빨리 다른 박 썰어봐요.
파타핌!
Brr brr patapim, brr brr.
뭐야 이게? 똥이잖아, 똥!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는 말 있잖여. 창고에 넣어놓을까?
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갖다 버려요.
마지막 박을 열어볼까? 퉁퉁퉁퉁퉁퉁퉁퉁 싸후르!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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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안녕하세요, 끼발산 고수입니다.
오, 끼발산 고스노다!
고순 언니 한마디 해주세요.
끼발산 고순호 그리고 숏통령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음 박엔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기 있던 박이 어디 갔지?
방 열어봐요.
아, 이게 뭐지?
딱 보면 몰라요. 고추 넣을 때 쓰면 되잖아요.
아따, 바짝 잘 말해갖구먼.
다음 박 좀 열어봐요.
그 장갑은 뭐요?
이제 우리 고생 안 해도 돼요.
진짜 이게 뭔지?
이것만 있으면 뜨거운 가마솥 그냥 옮길 수 있어요.
이것만 있으면 대박이구나!
Fire it up.
저 누구셔?
I'm Optimus Prime.
뭐라고?
I'm Optimus Prime.
아, 코인 노래방 갔다가 목이 쉬었대요. 용각산 먹어. 으이샤. 뭐해? 먹었으면 일해야지.
What?
가서 밭 갈라고. 둘이 같이 해요.
Battle Cruiser Operation.
안녕하세요.
아는 사이예요?
아니, 아니.
저 흥부 오빠 전 여친이에요.
너 죽고 나 죽자!
아이.
여러분, 다음 방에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댓글 달아주세요.
어머, 이런 박은 처음 보네요.
아니, 박에 소환사 협곡이라고 써있는데?
빨리 썰어봐요. 리신이다, 리신!
오직 나만이 용의 분노를 지피지기면
헛소리 하지 말고 박이나 좀 깨줘봐.
알았으니까 박 좀 깨달라고.
난 절대 쓰러지지 않소.
쓰러지래 쓰러져!
와, 문도다 귀여워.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가기 전에 박이나 좀 깨고 가.
문도한테 와.
시끄럽고 박 좀 하나 깨달라니까. 문도.
이쪽으로 간다.
아유, 가긴 어딜 가. 박 깨고 가라니까.
카렌이다, 카렌.
데마시아!
빨리 박이나 좀 깨.
눈앞에 있다.
그래 그래, 눈앞에 있는 박 좀 썰어봐.
진영을 무너뜨려라!
얘 누구랑 얘기하니?
버티어라!
박을 무너뜨리라고, 박을.
어, 이건 서포 블리츠 크랭크다.
두려움에 떨어라 살덩이들. 시스템 가동 준비 완료.
아니, 시스템 가동이나마나 구독자들한테 보여줄 게 없잖여.
여보, 당신이 캐리하는 거 보여주세요.
좋아, 다들 덤벼! 야!
First blood, double kill, quadra kill, pentakill.
여보, 멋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이 칼을 잘 다루니까 박 좀 썰어봐.
그럴까요?
왜 안 썰어? 우와! 어? 뭐야, 당신이랑 똑같이 생긴 여자가 나왔슈?
도플갱어를 만나면 죽는다던데.
진짜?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누가 내 마누라지?
학씨. 제가 진짜 마누라죠.
아니,
얘는 눈썹이 처졌잖아요. 내가 진짜지.
그럼 내가 문제를 내볼게. 잘 맞춰봐.
콜! 콜!
내 어릴 적 별명은?
쥐디! 쥐며느리!
이런 쥐며느리가 맞긴 한디 기분 나쁘네. 두 번째 문제, 내가 당신 가까이 가면 어때요?
심장이 두근거려요. 시체 썩은 내가 나요.
으유, 내가 하루에 한 번 당신한테 꼭 하는 것.
프렌치 키스. 밥상 없기.
내가 죽기 전에 꼭 가고 싶어하는 곳은?
한양! 여탕!
후! 마지막 문제가 이거 하나는 지리지?
힘쓸 때 팔뚝에 힘줄이 지렸지. 힘쓸 때 똥을 지렸지.
아유, 볼 것도 없어. 눈썹 안 쳐진 여자가 내 여자요.
와, 역시 흥부. 아이씨, 걸렸네.
여보, 이거 받아요.
혹시 사랑의 편지예요?
이혼 서류 도장 찍어.
<laughs> 여러분, 다음 박에서는 뭐가 나올까요? 댓글 써주세요.
보물 나와라 보물. 어휴, 천국 가는 길?
여보, 그거 보물지도인가봐요.
어이, 그럼 우리 이제 부자 되는겨?
지도 따라가봐요. 나 너무 힘들어요.
아유, 좀만 힘내. 이 언덕만 지나면 돼야.
야, 호랑이다!
아이, 튀어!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된다 그랬어요.
정신 차리니까 더 아프잖아! 잠깐, 산 옆에 길이 있는데 왜 산을 넘은겨?
지도대로 간 거예요.
아유, 파도가 사람 잡네.
하고 나니까 배고파요.
기다려, 낚시하고 있으니까. 어, 잡았다!
뭐가 잡혔을라나?
아이고! 이 야산에 웬 집이 있지?
다리 아픈데 여기서 좀 쉬면 안 돼요?
뭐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나 봐요. 어, 귀신이다!
어, 여보 저 귀신! 여보 저 귀신! 내 스타일이야!
지도에 있는 목적지에 도착했어요.
뭐야, 여기 우리 집이잖여.
뭐라고요?
지도 뒤에 뭐가 써있는디?
집 나가면 고생이다. 고로 집이 천국이다?
여러분들은 어디가 천국이에요? 댓글 달아줘요.
박 좀 썰어봐요.
간다!
뭐야, 나랑 똑같이 생긴 애가 또 나왔네?
어휴, 헷갈려. 누가 내 마누라요?
여보, 제가 와이프예요. 얘 가짜예요, 여보.
아니, 둘 다 똑같이 생겼는디?
얘는 지금 눈썹이 일자잖아요. 뭐래?
지금부터 누가 진짜인지 테스트 해볼 거예요.
I can do it. Me too, me too.
내 배에 점이 하나 있는디 점쟁이가 이걸 보고 무슨 점이라 그랬디?
먹을 복이 많아지는 복점, 정육점.
이씨. 다음 문제요.
빨리요, 얼른요.
빨리. 동그라니 귀엽게 생긴 내 얼굴을 보고 무슨 상이라 그러지?
강아지상, 유민상,
뭐야? 다음 문제요. 내 퍼스널 컬러가 무슨 톤이지? 날 보면 무슨 톤 같아?
겨울 쿨톤, 일 점 오 톤.
안와. 자, 마지막 문제요. 내가 한겨울에 동상에 걸린 적이 있지?
아, 기억나요. 당연히 나지.
뻥뻥 얼어있는 날 보면서 당신이 뭐라 그랬지?
여보, 많이 춥죠? 제 옷이라도 입어요. 와, 냉삼이다, 냉삼.
그만요, 그만! 여러분, 누가 진짜 마누란지는 알겠는지 누굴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골라주세요.
박 좀 썰어봐요.
아, 오늘은 진짜 좋은 것 좀 나왔으면 좋겠구먼.
아, 그만 뭐하다.
나 잠깐 나갔다 올게.
그거 들고 어딜 나가요?
아, 나 승차감 죽이는구먼.
그 마차는 뭐예요?
테슬라에서 나온 전기마차잖여.
돈을 그렇게 함부로 쓰면 어떡해요?
왜? 나는 전기마차 좀 타면 안 돼?
우리 집에 전기 충전소도 없잖아요.
아, 맞다.
빨리 가서 환불해요.
알겠어.
잠깐, 그 고무신 못 보던 건데?
아이, 보는 눈은 있네. 이거 신상고무신이요, 발렌시아가.
발렌시아가는 개뿔, 발을 하도 안 닦아서 발냄새가 나!
안나!
환불해요.
그럼 이 갓은 어때요?
뭔데요?
철실업계는 꼼대 아니여, 꼼대.
그냥 꼰대 같아요, 꼰대! 가서 다 환불해요.
반얀트리 예약해놨어. 가자고.
뭘 예약해요?
호텔 몰라? 반얀트리!
반야 심경이나 외워요.
알았슈.
돈을 그렇게 쓰면 어떡해. 재테크를 해야지.
그럴 줄 알고 강남에 오만 평의 땅을 샀슈?
강남 거기 죄다 논밭밖에 없는데 그걸 왜 사요?
앞으로 오를 거라는지?
누가 그래? 아! 빨리 환불해요! 여러분, 저 잘했죠? 어, 청약이 또 떨어졌네.
청약대기가 과거시험 통과하는 것보다 어렵다는데 그게 되겠어?
박이나 좀 썰어봐요.
넓은 집이나 한 채 딱 나왔으면 좋겠네.
어휴, 꿈만 크다니까.
얼싸, 얼싸, 얼싸.
여보, 우리 청약 당첨됐대요.
뭐라고?
한옥 캡슐 아파트 당첨이에요.
아유, 이게 우리 집이란 말이여?
우리 애가 열두 명이라서 다자녀 특공으로 당첨된 거예요.
애 많이 낳길 잘했구먼.
뒷집은 애가 열 명이라 떨어졌대요.
요즘엔 열 명 갖고 청약 안 된다니까.
첫째부터 넷째까지는 첫째 방 쓰고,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까지는 두 번째 방 쓰고, 아홉 번째부터 열두 번째까지는 옆에 있는 작은 방 쓰면 되겠다.
그리고 그리고 잘 나눴네.
우리도 이제 들어가서 눈 좀 붙여요.
고생 많았어. 우리 열셋째 만들어볼까?
열셋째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농담이요.
얘들아, 일어나 밥 먹자.
홀몸도 아닌데 내가 할게요 뭐.
좀 더 큰 평수가 됐어야 됐나봐요.
<laughs> 돈 나와라 돈! 우와! <laughs>
와, 돈이다!
우리 오늘 호캉스 갑시다.
카카오 마차 불렀어요?
흥부 오빠 그 정도로밖에 안 봐?
그럼요.
카카오 블랙마차 불렀지?
와, 블랙이다! 와, 여기 너무 좋아요!
여기가 무려 오성급 여인숙이요.
우물의 물도 에비앙이라는?
호텔 라운지바 가서 한잔할까?
너무 좋아요!
어, 여기 막걸리 삼십 년산 하나.
예! 예, 여기요.
막걸리가 왜 이래요?
막걸리 삼십 년이면 썩어요.
아,
그냥 마켈란 삼십 년산 갖다 주세요.
막걸리랑 맥켈란 콜라보 위스키요.
오, 아참, 여기 카지노도 있다는데 카지노 나가볼까? 벌써 갔네.
엽전 체인지. 자, 배팅하세요.
여기 거래 오백 냥!
나 개 천냥!
이거 던집니다. 으쌰. 개입니다, 개. 개 배팅하신 분이 먹었습니다. 에?
와, 나 개다 개!
좋겠네, 개라서.
참, 내일 호텔 조식 꼭 먹어야 돼.
그렇게 맛있어요?
여기 메인 셰프가 바로 대장금일이야.
와, 미쳤다리!
타임머신? 시간을 되돌려준다고?
여보!
어, 당신 왔어.
나 요즘 살쪘지?
당신은 살쪄도 이뻐.
살쪘단 얘기네?
그게 아니라 타임머신 눌러보자.
오늘 밥 굶어요! 여보, 나 요즘 살쪘지?
아, 이게 되네. 아이, 살짝 아주 미세하게 애교살이.
찌긴 쪘단 얘기네. <laughs> 당신도 참. 근데 나 오늘 좀 바뀐 거 없어요?
모르겠는데?
관심이 없으니 알 리가 있나?
그게 아니라 타임머신.
됐고, 오늘 밥 굶어요! 아, 오늘 좀 바뀐 거 없어요?
앞머리를 잘랐네.
일 년째 안 자르고 있는데 뭔 개소리야?
그게 아니라
오늘 밥 굶어요! 나 오늘 좀 바뀐 거 없어요?
속눈썹 연장했구나.
오늘 밥 굶어요! 오늘 바뀐 거 없어요?
뿌리 염색했구나.
오늘 밥 굶어요!
그럼 뭔데?
틴트 색깔 바꿨잖아요! 관심이 없어? 뭐 바뀐 거 없어요?
틴트 색깔 바꿨네.
와, 그걸 어떻게 알았어요?
당신에 대해서 모르는 게 어딨어.
와! 그리고 또 뭐 바뀌었어요?
식당 가서 얘기합시다.
뭐 먹지?
<laughs> 먹고 싶은 거 먹어요.
당신 리드하면 안 돼요? 남자가 어쩜 이... 뭐 먹지?
감자전이 맛있어.
없던 지지배가 그래요? 파괴요 그럼!
옛날로 돌아갈래. 너무 옛날로 왔나? 야! 아이, 또 마누라가 한 명 더 나왔네.
어, 제가 진짜 마누라예요. 제가 진짜 마누라예요. 내가 이런 왕점이 어딨어?
내가 문제를 내볼 테니까 많이 맞추는 사람이 내 임자요.
Of course! 오케이!
진짜 흥부 마누라를 찾아라. 엠씨 흥부입니다.
아자자! 화이팅!
첫 번째 문제입니다. 흥부와 첫 키스를 했을 때 흥부 마누라가 한 말은?
귀에서 종소리가 나요. 양잿물 갖고 와, 가글하게.
양잿물 정답!
와!
흥부가 팔백 일을 해줄 때마다 흥부 마누라가 하는 말은?
와, 팔 단단해. 얼른 씻고 와요. 어, 암내나 얼른 겨드랑이 씻고 와요.
겨드랑이 씻고 아이 정답!
오자병! 아, 어렵네.
흥부가 역병에 걸렸을 때 흥부 마누라는 뭐를 했죠?
병수발을 여러 해 들었죠. 보험을 여러 개 들었죠.
보험 여러 개 정답! 흥부 마누라가 흥부를 쳐다볼 때 눈에서 뭐가 떨어지지?
정 떨어지지. 꿀 떨어지지.
정답은 정 떨어진다였습니다. 아! 상품으로 박을 드립니다.
부럽다. 뭐가 나올까나? 호랑이다!
자, 박을 썰어볼까? 으쌰, 으쌰. 그만 도와다. 이걸로 뭐부터 할까?
세금 신고부터 해요!
아, 저 밥 좀 주세요. 애들이 집에서 울음을 안 그쳐요.
유튜브를 틀어줘요!
아, 애들이 굶고 있어요. 이 떡 좀 사주세요.
그 떡을 먹이면 되잖아요!
아, 놀보 형님, 이제 울 힘도 없네요.
그런 사람이 애를 열두 명이나 낳아요?
아, 놀부 형님 저 좀 도와주소. 오늘 한 끼 먹었어.
혼자 간헐적 단식을 했네?
흥보가 기가 막혀 흥보가 기가 막혀 흥보가 기가 막혀.
제비야 잘가.
아이 그 제비다리도 안 고쳐주고 보내면 어떡해요. 아이 제비야.
제 실비보험 있대요?
아. 흥보가 기가 막혀 흥보가 기가 막혀 흥보가 기가 막혀. 위대한 박! 또 과거로 돌아가는 타임머신이 나왔네.
아, 앞머리 있는 게 나아요? 없는 게 나아요?
앞머리 있는 게 나.
이마가 못생겨서 가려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아니 타임머신.
앞머리 있는 게 나아요? 없는 게 나아요?
앞머리 없는 게 나.
앞머리 있을 때는 보기 싫어서 어떻게 참았대?
에이.
앞머리 있는 게 나아요? 없는 게 나아요?
앞머리 있는 건 귀엽고 없는 건 섹시야.
나밖에 모른다니까.
어휴 살았다.
밝은색 옷이 어울려요? 어두운색 옷이 어울려요?
당신은 밝은 색이 잘 어울려.
내가 어두우니까 옷이라도 밝게 입으라는 거예요?
아니 아니 타임머신.
밝은색 옷이 어울려요? 어두운색 옷이 어울려요?
당신은 아무것도 안 입을 때가 제일 이쁘지.
빨리 씻고 방에 들어와요.
최악의 상황이다.
내 관상은 어떤 상이에요?
강아지상이지.
내가 개 같다는 거예요? 관상은 어떤 상이에요?
고양이상이지.
발톱이라도 숨기고 있다 이거예요? 관상은 어떤 상이에요?
강아지 반 고양이 반.
잡종이라는 거예요? 관상은 어떤 상이에요?
귀여운 곰상이야.
이런 곰탱이 같다는 거예요? 내 관상은 어떤 상이에요?
내 인생의 여우주연상.
빨리 씻고 방에 따라 들어와요.
아, 또 최악이다. 야 정훈아, 박 좀 터트리게 핵 좀 쏴주라. 한 번만. 마누라 한 명 더 나올지 알고 있었어. 놀랍지도 않다.
내가 진짜 마누라예요.
내가 진짜 마누라예요.
얘는 콧구멍이 돼지 콧구멍이잖아요.
뭐?
그래. 내가 진짜예요.
문제를 내보면 알겠지?
흥 to the 뿌.
흥부 진짜 흥부 마누라를 찾아라. 엠씨 흥부입니다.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흥부의 마누라는 흥부의 얼굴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얼굴만 보면 이 동네 톱이지. 얼굴만 보면 이 동네 내성 발톱이지.
흥부가 재주가 많아서 별명을 이걸로 지어줬죠?
제주꾸 제주 흑돼지.
흥부랑 첫 키스했을 때 흥부 마누라가 이거에 걸렸죠?
사랑이란 마법에 걸렸지. 식중독에 걸렸지.
흥부의 볼록한 배가 귀엽다며 뭘 표시하고 싶다 했죠?
사랑의 표시. 원산지 표시.
흥부의 마누라가 힘들 때 흥부가 늘 해주던 것은?
업어주기. 업어치기.
진짜 흥부 마누라는 바로 일반 콧구멍 마누라!
난 좋은 얘기만 했는데. 여보, 나 정답 맞추는 거 정말 힘들었어요.
힘들었어?
네.
그럼 어머치!